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2 상권 계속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세 문제 준비했습니다. 바둑이 없어졌네요. <laughs> 자, 제가 부탁하겠습니다. 자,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입니다. 자, 시간 30초 한번 배정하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첫 수는 어딜까요? 자, 첫 수는 뭐 이렇게 끊는 건 안 되겠죠. 끊는 거는 뭡니까? 그냥 뭐 아무 데나도 안 될 것 같네요. 뭐 이렇게만 해도 안 되죠. 아, 이렇게 하면 큰일 나는군요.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그냥 뭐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뒤늦게 이렇게 뭘 해보려고 해도 그냥 빠져버리면 이 조이는 건 기분이 좋은데요. 기분만 내는 거죠. 여기 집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수는 일단 여기를 젖혀야 됩니다. 그렇겠죠? 백도 끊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자, 백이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따내면 단수를 치고요. 자, 백으로서 이제 집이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촉촉수를 노려야 됩니다. 이거는 뭐 딸 수도 있겠지만 한번 따냈습니다. 자, 얼핏 보면 여기서 패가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흑이 여기를 땁니다. 이걸 따내는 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백도 어딘가 팻감을 쓰고 따냈을 때 이번엔 흑이 여기를 따내죠. 자, 이거를 양패라고 그러죠. 양패. 이 패를 끝낼 수가 없죠. 백이 또 팻감을 쓰고 여기를 따면 흑은 여기를 따면 되니까 그냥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해도 이 패를 백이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양패로 흑이 백이 잡혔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데 패만 나면 좋죠. 여기 팻감 공장이 무한대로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실패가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할 때 요거를 따냈을 때 요렇게 되는 수는 이걸로 양패가 됩니다. 그랬죠? 그렇다면 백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어야 되고요. 자, 여기서 흑이 중요한 수가 있죠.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여기를 파오를 해야 됩니다. 자, 파오가 선수죠. 이쪽 세 점이 단수입니다. 딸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넘어갑니다.
그래서 백도 이제 여기서 하나 먹여치고 딸 때 아까는 달리 이제 양패 모양이 아니죠. 이거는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때려내면서 패가 만들어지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수는 아니지만 좀 조심해서 수읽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38번입니다. 자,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자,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 뭐 단 한 수밖에 없죠. 여기밖에 없고요. 백도 이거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인데요. 자, 이거 내려 빠지고 하는 거는 뭐 특별하게 수가 되질 않죠. 지금 뭐 이렇게 있기만 해도 이건 그냥 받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일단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근데 이쪽 단수일까요? 이쪽 단수일까요? 자, 이쪽 단수를 치면 백이 또 이어버리죠. 이런 여기에 공배 하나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를 쳐야 됩니다. 이제 못 잇죠. 이었다가는 쭉 빠지면서 양자충입니다. 백이 여기도 못 들어오고 여기도 못 들어오고. 따라서 백은 이걸 따야 되겠죠. 그러면 그냥 단수 치면 이을 수는 없죠. 잡히니까. 여기서 백도 이렇게 한 집을 내고 이걸 따내면서 이제 패가 됩니다. 자, 이건 거의 뭐 외길이었기 때문에 크게 변화할 데가 없습니다. 단수 방향, 이 방향, 백이 따내면 저기 빠져서 양자충이니까 따야 되고, 단수 칠 때 잇지를 못하고 이쪽이든 이쪽이든 당연히 이쪽을 내야겠죠. 어차피 한 집 어디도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 영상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영상이 마지막이 아니죠. 자, 이 영상 마지막 문제 39번 역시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좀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 이거 따내는 수는 안 되겠죠? 그냥 빠져서 대책이 없습니다. 뭐 뒤늦게 이렇게 하는 거는 이쪽이 비어있기 때문에 양환격이 아니죠. 자, 여기서는 또 이런 게 그럴싸해 보긴 하는데요. 이렇게 먼저 가는 것은 이거를 이을 수가 있겠죠? 그때 이렇게 들어온다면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할까요? 요건 안 됩니다. 이렇게 놨다가는 양환계 걸리죠. 환격이 두 군데이기 때문에 어디를 따내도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백은 그냥 이거를 이렇게 있고요. 이어야 되겠죠? 아, 이때 선수로 여기를 먼저 교환하나요? 그러면 뭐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나와야겠네요. 그러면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막으면서 여기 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빠지면 살죠. 자, 그래서 이때 먼저 가는 수도 큰 수가 나질 않습니다. 자, 첫 수는 여기를 찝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거를 잇는다면은 이때는 아까랑 수순이 다르죠. 자, 수순이 어떻게 다릅니까? 지금 여기서는 여기를 다다닥 아, 여기를 막으면 되겠네요. 자, 얼핏 보면 이게 잡혀서 백이 산 것 같은데 젖힐 때 대책이 없네요. 그렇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는 순간 양환격이죠. 어디도 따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 집을 내는 거는 가만히 이어버리면 자충이라 놓지를 못하죠. 여기를. 이건 잡혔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순서가 여기서 휘둘 차례죠. 여기 둘 때 여기를 먼저 잇는 것은 그냥 막아서 그냥 죽었고요. 그렇다면 백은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서 그냥 따내는 거는 빠져서 안 되겠죠. 여기서 또 두 번째 맥점은 여기 갖다 붙이는 수죠. 이을 수는 없습니다. 양환격이죠. 잡아야 됩니다. 이때 단수를 치고요. 따야 되겠죠. 가만히 막을 때 어떻습니까? 잇지를 못하죠. 그래서 요거를 따내고 이렇게 패가 돼야 됩니다. 자, 백의 입장에서도 이왕 패를 할 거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둘 때 어차피 여기서 패를 조그맣게 하는 것보다는 판을 키웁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따고 막으면 이 자체로 패입니다. 여기서 이거를 이었다가는 이번에 이걸 따내게 되기 때문에 여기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최종적인 백 입장에서도 정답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버텨야겠네요. 따고 막을 때 이거 살려오면서 여기서 패가 됩니다. 자, 흑이 여기를 만약에 잇는다면요. 그럼 가만히 빠져서 계속 패를 하자고 하면 됩니다. 이 패를 이기지 못하는 한 요 흑돌은, 백돌은 살아있게 돼 있죠. 자, 따라서 문제상으로는 이게 그럴싸하죠. 잡을 때 탁 갖다 붙이고 막고 따고 딸 때 뒤에서 막아서 자충을 이용해서 패를 대는 게 그럴싸한 모양인데요. 실전이라면 이렇게 뒀을 때 백은 여기서 패를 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패를 한다면 여기서 하는 거죠. 젖히고 딸 때 이렇게 막아서 흑은 여기를 이을 수는 없죠. 그래서 물론 이제 패가 없으면 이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문제니까 여기를 잇고 백 이걸 따내면서 요거까지 교환이 되면 있는 건 안 되겠죠. 이 옥집이니까 빠지면서 다시 이렇게 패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양이 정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전에는 이 모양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래서 그냥 여기서 좀 모양이 멋있게 패가 나길래 그때 끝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패를 내는 게 백으로서도 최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